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자, 투 갖다 댄 볼, 서드. 오, nice 볼!
I see the stars over me. Maybe it's like a magic.
제가 드립니다.
I know you my star.
<laughs> 예?
Saturday night 재미없는 얘기 no beer no cheese 우리 둘만 여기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자, 타석에 1번 타자 김정환. 자, 투수의 김정환.
You heart of my soul.
자, 좋습니다!
별을 가장 좋아하냐면
자, 레프트, 아, 싹쓸이 안타, 싹쓸이 안타. 오케이. 2타점, 자,
좋아하는 노래 듣고 웃고 떠들다 보면
자, 풀카운트, 풀카운트. 자, 쳤습니다! 이번엔 좌중간 홈런! 또 홈런! 연타석 홈런, 연타석 홈런.
저 머리 위로 넌 나를 업고 모래사장을 뛰어다녀. Yeah.
이번 시험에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이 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over me.
39볼. 자, 쳤습니다! 좌중간, 좌중간, 홈런! 홈런! 아, 펜스 맞고, 아.
Maybe I know the name.
야, 넘어간 줄 알았는데, 너무, 아.
I see the stars over me.
자, 2루타.
Maybe you got a planet.
야.
I know you got my star. Everyday night 매일 같은 얘기 no feeling no chillin' 우리 둘만 여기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자, 3구. 자, 쳤습니다! 우중간 가르는, 아, 우중간 홈런!
You heart of my soul.
또 홈런!
어떤 별을 가장 좋아하냐면 미소를 띠고 내게 말해. 별 보러 갈래? Listen to our favorite songs. 좋아하는 노래 듣고 웃고 떠들다 보면 We drive away.
자, 투볼. 자, 쳤습니다. 맞았습니다. 자, 넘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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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넘어갔습니다. 홈런.
Can't you see the stars? 모래 위에 누워서
자, 투파.
저 별을 다 세보다가 아름다웠던 우리 이 순간을 저 별에
투볼. 3구. 자, 맞았습니다. 오케이. 2루 딱, 오케이! 더블 플레이! 자, 위기. 잘 막았습니다. 오, 구민준. 구민준 nice play.
자, 쳤습니다. 센터 앞에 플라이. 오케이! 볼 빠졌습니다. 자, 아우, 나이스 배팅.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이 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are over me.
아유. 자, 좋습니다. 오케이. 자, 뛰어, 뛰어. 아. 내일 경기를 생각해서 지섭이 좀 쉬게 해주려고.
Maybe it's like a dream. I see the stars over me.
아, 좋습니다.
Maybe it's like a magic.
우중간 가르는 안타.
I know you're my star.
자, 펜스 원바운드로 펜스 넘어서 또 넘어갔어요.
Saturday night 재미없는 얘기 no beer no cheese 우리 둘만 여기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인정 2루타.
You heard of my songs. 어떤 별을 가장 좋아하냐면 미소를 띠고 내게 말해 별 보러 갈래? Listen to our favorite song.
자, 쳤습니다.
좋아하는 노래 듣고 웃고 떠들다 보면 We drive away.
아, 레프트 새끼를, 레프트 새끼를 안타. 자, 2타점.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와, 홍성.
Can't you see the stars? They call it Milky Way. 쏟아져 머리 위로 넌 나를 업고 모래사장을 뛰어다녀.
자, 원아웃.
Yeah.
자, 1루에서 세이프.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이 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are over me.
1루에서 세이프. 나이스 서경대. 자, 번트 성공.
Maybe I know the name. I see the stars over me.
자, 헛스윙, 삼진.
Maybe you got a planet.
자, 원아웃.
I know you got my star. Everyday night 매일 같은 얘기 no feeling no chillin' 우리 둘만 여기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자, 헛스윙, 삼진.
You heard of my songs. 어떤 별을 가장 좋아하냐면 미소를 띠고 내게 말해 별 보러 갈래?
홍기 회장님께서 준우승팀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선수 3명 앞으로 나와주세요.
Listen to our favorite songs. 좋아하는 노래 듣고 웃고 떠들다 보면 We drive away.
상장 2022-95 준우승 인천 서구 청라 리틀야구단. 상대팀은 제11회 속초시장기 전국 리틀야구 대회에서 이상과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어느새 멋진 바다 위로 별들이 쏟아져 내려. Can't you see the stars?
2020년 8월 22일 속초시장 이정선, 한국리틀야구연맹회장 유승환.
모래 위에 누워서 저 별을 다 세보다가 아름다웠던 우리 이 순간을 저 별에 담아서 We In love.
상장과 준우승급과 은메달 그리고 부상으로 배트 2개를 전달하겠습니다.
See the stars, be a star. Ay, yeah.
아이고, 뭐요.
They call it Milky Way. 쏟아져 머리 위로 난 나를 업고 모래사장을 뛰어다녀. Yeah. 그중 가장 예쁜 저 별을 찾아서 밤이 새도록 뛰어다니고. Stars are over me.